언니는 여, 너는 욕을 해도 욕하면 잘하고.
응? 누나 아니 아까 치킨을 먹었어도 밥이 들어가야 돼.
아유,
몰라 나는 그래. 아니, 방금 항상 너는 손 싫어가지고는 아니 밥을 먹고 치킨을 먹으면 치킨이 더 많이 먹거든.
맛있네.
근데 치킨 몇 점 안 먹어서 밥을 안 먹었어. 속이
이게 충전 잭이 안 되네.
안 돼?
돼.
이게 밥을 먹고 난 다음에 뭔가를 먹으면 많이 먹는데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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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패스트푸드 이런 음식 음식 있잖아.
응.
그게 햄버거는
은근히 먹네.
응?
안 짠 거야.
짠데?
안 짜.
여보 짜!
이상하네.
자기 겁나 짜.
명절 마무리.
응.
누나들 반찬 훔쳐가기.
응.
새우가 있으니.
아니, 나는 이거밖에 안 갖고 가.
응?
<laughs> 나는 이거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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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저거, 저거 찍어, 저거. 야, 가서, 가서 작은 언니 거 찍어.
김치가 짭짤합니다.
작은 언니 한, 한 이렇게 갖고 와.
음, 트렁크 트렁크.
빨리 가 찍어.
빨리 가 찍어라.
그거. 어.
누나는 큰 누나, 큰 누나 거.
근데 요거밖에 안 된다.
난, 나 내 거.
그 충전이 없는데 충전이 안 됐어 지금.
아니 그냥
아까 그 소금 했잖아.
뭐요?
소금 엄마 떼주는 거. 이거냐?
저기서 앞에서 열어야지.
이거는. 형부, 이거 트렁크 어떻게 열어요? 이거? 아니, 나 좋은 거 실어주라고. 그냥 열면 돼? 아니, 그거 오게도 돼.
응.
어.
그래. 어?
어?
아직 안 실었는데?
여기 없네? 언니 짐이 여기 없네? 뭐? 언니 짐. 언니 싼 거 짐. 저기 저, 저기 저기. 트렁크 열어주래.
집에서 갖고 간 거 내가 올려놓을 거야. 요거요? 누나 니 갖고 갈 거?
어, 저거래.
요거랑? 응. 추석 끝나고
나 쌀 있는 거 진용이가 내 거 갖다 먹었거든.
뭐 쌀? 쌀 갖고 간다고?
아니, 햅쌀 나오면 햅쌀 나중에 갖고 오면 돼. 옛날 진용이가 우리 집에서
응, 추석 마무리.
야, 짐이야, 육백 그램 다 채워준 거요.
추석 마무리.
아, 이십 개.
추석 마무리.
땅 언니 짐 봐.
다 했어.
찍어줬어, 골고루.
응.
어? 이렇게.
응.
어?
이대로 내가 편집해 올릴 거야. 끝.